변기 보고 깜짝 놀라셨나요? 이것 보이면 대장암일 수 있습니다. 첫 번째, 변에 선홍색 피가 묻어 나온다. 많은 분들이 치질이라고 생각하는데 대장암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. 특히 점액질과 함께 나온다면 즉시 병원 가세요. 두 번째, 변이 새까맣다. 타르처럼 끈적한 검은 변은 장에서 출혈이 있다는 명확한 증거입니다. 하루라도 미루지 마세요. 세 번째, 변이 연필처럼 가늘다. 정상 굵기였던 변이 몇 주째 가늘게 나온다면 대장 내부가 좁아지고 있다는 뜻입니다. 네 번째, 변을 봐도 시원하지 않다. 화장실 갔다 와도 계속 뭔가 남아있는 느낌, 이것이 바로 잔변감입니다. 직장암의 전형적인 증상입니다. 다섯 번째, 변기에 가스와 점액만 나온다. 배변감은 있는데 실제로는 거의 안 나온다면 대장에 문제가 생긴 겁니다. 하나라도 해당되고 이 주 이상 지속된다면 무조건 검사 받으세요. 부끄럽다고 미루다가 생명 잃을 수 있습니다. 대장암은 조기 발견이 생사를 가릅니다. 무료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. 항상 건강하십시오.